예, 14시 10분 현재 경쟁률입니다. 네. 요거만 보면 될 것 같고요. 일단 청약 건수는 이제는 뭐 청약을 다 했으니까 별로 신경 쓸 부분은 아닌 것 같고요. 2시니까 아직 2시간 남았죠. 578, 654. 예, 지금 아직까지 하나금융투자 그리고 SK가 가장 좋은 것 같아요. 잘못 넣으면은 청약 절반도 다른 부보다 이거 잘못 넣으면 이게 거의 절반 이상 차이 나죠, 지금이요. 네, 하나나 SK 어차피 비례니까 이 숫자 보고 그대로 들어가시면 될 것 같은데, 어차피 시간 마지막 다 되면은 조금 조율을 해가지고 거의 비슷해질 수도 있으세요. 그러니까 뭐 운이 좋으면은 어떤 경우에 운이 좋으면은 한 30% 더 받는 경우도 많아요, 사실요. 이번에는 워낙 한 주 받아도 따상이나 이렇게 기록을 하면은 11만 원에서 뭐 따상상 가면은 더한 수익이 기대되니까 많이 받지 못하니까. 네, 일단은 2시 10분 현재 경쟁률이 이렇고요. 뭐 3시 정도에 다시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영상이 좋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